아, 좀, 좀 형님 좀 모이세요.
네.
부담돼.
뭐야 뭐야 뭐야.
보이시죠? 보이시죠? 보이시죠?
어디?
자, 이거 제가 참 참이슬에 이슬을 찍.
오.
자,
뭐 물방울 찍는 거예요?
이슬, 이슬.
어.
요 이슬 말고 요 이슬.
아, 요 딱.
물방울 이슬 맺힌 거.
예.
뭐?
자, 소주 아깝다.
아, 뭐해?
수술하냐? 뭐 소도 소도 그래. 어 매워.
이거를 클로즈업 하잖아. 어?
응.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지?
이거 물방울?
어. 확대되는데 단점이 있다면 아씨 너무 많이 물을 묻혔다. 클로즈업 하면 알아서 깨끗하게 돼요.
좋네. 현미경 맞네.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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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아, 깨지는 게 아니라?
어. 어.
깨지는 게 아니라 어 마이크
Microscope. 그 마이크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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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로 microscope.
스쿠터 말고.
Microscope.
근데 이거를 자, 형님 형님 좀만 이쪽으로 가까이 가까이. 이건 조용히 해. 형님 피해주지 마세요.
알았다고.
엄청 느끼냐 뭘?
뭐해?
뭐 나온다고? 오. 야.
아, 대박!
야 뭐야? 뭐야? 야 이거 어플 얼마냐?
아, 대박!
얼마 주고 샀어?
슬라임! 우와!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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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마셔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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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봐.
대박!
이거 먹는 거라고?
어, 진짜 신기하다.
이슬이야. 아 맞다 다시. 물이라고.
물이야. 사슴인 줄.
<laughs> 이슬이니까.
사슴은 뭐야? 사슴은 뭐야? 이슬 먹으니까. 꽃사슴, 꽃사슴, 꽃사슴.
아.